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차파는 노예 누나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기아의 올뉴 k seven 차량이고요. 삼 점 영 GDI 차량입니다. 등급은요, 리미티드 등급이고요. 이천십팔 년식 만 삼천팔백십팔 킬로미터 탄 차량, 외관 디자인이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laughs> 여러분 외관 디자인 보셨죠? 일단 전면부부터 보시면요, 그냥 신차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엠블럼부터 시작해서 여기 그릴 보시면요, 올뉴 k seven 이 그릴 자체가 외형이 바뀌어서 엄청나게 더 돋보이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 헤드라이트 부분부터 시작해서 아, 너무 예쁘네요. 여기 삼 단계 보이시나요? 헤드라이트 부분 하나, 둘, 셋, <laughs> 삼 단계로 이렇게 쭉 날렵하게 되어 있고요. 아래쪽 안개등도 사열로 되어 있어서 엄청 밝음을 강조하는 아이고요. 그리고 여기 전방 센서까지 이렇게 있는 아이입니다. 여기 휀더부터 시작해서 앞에 도어, 뒤쪽 도어, 뒤쪽 휀더, 와, 관리 상태 그냥 말 안 해도 그냥 신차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냥 있는 그대로 실매물 영상을 찍어드리는 거니까 그냥 있는 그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타이어 트레드 보이시나요? 그냥 손이 쏙 들어가요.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요. 그리고 휠 신품입니다. <laughs> 그냥 장기수가 하나도 없고요. 그냥 새 타이어 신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뒤쪽 타이어. 뒤쪽 타이어 상태가 어떤지, 뒤쪽 타이어 <laughs> 더 많이 남아있어. 더 많이 남아있고요. 그리고 휠도요, 진짜 신품 휠, 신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뒤쪽 후면부, 후면부 보시면 k seven 삼 점 영 리미티드 등급이라서 온갖 옵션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뒤쪽 공간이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뒤쪽 공간이 슝 여기 전자동 트렁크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쪽, 와, 넓네요. 넓어. 넓고 잡먼지 하나가 없어. <laughs> 잡먼지 하나가 없고요. 그리고 아래쪽 이렇게 보시면 봐봐요. 그냥 새 거예요. 저기 안쪽에 킷 들어가 있고 청소용품도 한 번도 사용을 안 한 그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기 전자동 트렁크 슝 내려서 아래쪽 후방 카메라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후방 센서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양쪽에 듀얼 머플러까지 멋있게 이렇게 네, 장착이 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여기 테일 램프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쭉 한번 찍어주세요. 네, 이 캐릭터 라인부터 시작해서 바퀴 네 개도 다 거의 신품이고요. 이천십팔 년식에 만 삼천 킬로미터밖에 안 탄 아이라서 완전히 상태 good입니다. 외관은 여기까지 봤고요. 안쪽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여러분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키 이렇게 생겼고 스타트 버튼 슝.
카드를 넣어주세요.
여기 키로수가요, 보시면 진짜 짧아. 만 삼천팔백이십칠 킬로미터 탄 차량이고요. 그리고 창문도 부드럽게 잘 내려가고 부드럽게 지금 올라가고 있고, 원터치 오른쪽도 네, 한 번에 슉 내려가고 슉 올라갑니다. 그리고 앞쪽에 전면부 보시면요, 여기 블랙박스 카메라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대시보드부터 시작해서 여기 한번 보시면 여기 센터 fascia 쪽 이렇게 쭉 한번 찍어주세요. 엄청 멋있어요. 여기 내비 이렇게 매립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가운데 여기 이렇게 보시면 여기 시계 보이잖아요. 되게 명품 시계처럼 이렇게 돋보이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에어컨도 에어컨도 지금 잘 나오고 있고요. 지금 세기, 네, 그냥 신차예요. 그냥 <laughs> 그냥 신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소리도 음량 소리도 잘 들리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억스 꽂는 선이랑 유에스비 꽂는 선 있고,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아, 후방 카메라도 정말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 그리고 여기 핸들 열선, 그리고 여기 양쪽에 열선 시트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드라이빙 모드, 그리고 오토 홀드 기능, 그리고 여기 보시면 하, 양쪽에 통풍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요, 어, 신차 느낌 그대로예요. 뭐 찍을 게 없어. 뒤쪽도 그냥 신차예요. 신차라고 보시면 되고, 네, 가운데 스티어링 휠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되어 있고, 여기 핸즈프리 기능 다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요, 뭐 타이어 공기압부터 시작해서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있는 차량입니다. 완전히 퍼펙트한 차량이고 외관 실내 클리너 볼 것도 없습니다. 안쪽 공간은 여기까지 봤고요. 내려서 엔진룸 같이 한번 보실게요. 지금 나와서 엔진룸 열어봤는데요. 엔진 GDI 엔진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정말 엔진 소리 조용하게 들리고 있고요. 저희가 사고차인지 아닌지 알려면 여기 휠 하우스 있잖아요. 여기가 제일 중요한 부위, 휠 하우스가 너트볼트 풀린 자국이나 여기 실리콘이 어, 그대로 있거든요. 그 나온 그 상태로 있고, 여기 보시면 이쪽 반대 방향도 실리콘이나 이렇게 보시면 네, 휠 하우스 모양이 하나도 안 변했다는 거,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안쪽에 엔진룸은 여기까지 봤고요. 내려서 총 정리해 드릴게요. 마지막 외관 디자인하고 엔진룸까지 보셨고요. 마지막 스펙을 정리하자면 올뉴 k seven 삼 점 영 GDI 리미티드 등급이고요. 이천십팔 년식 만 삼천팔백십팔 킬로미터 탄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저희가 직접 매입해서 판매까지 하고 있어서 중간 마진이 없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여기 박경은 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요. 항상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더 열심히 발로 뛰는 그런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